용인 시민들의 큰 불편 중 하나가 바로 부족한 대중교통인데요. 용인시가 시내버스와 마을버스 운행을 이십 퍼센트 늘리기로 했습니다. 운수 종사자 부족 문제를 해소하고 처우도 개선할 계획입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용인의 한 정류장 전광판. 버스 도착까지 길게는 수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 기다려야 한다는 알림이 이어집니다. 길어지는 배차 간격에 시민들은 물론 종사자도 불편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배차를 맞추기 위해 난폭 운전을 하거나 쉬지 못하는 경우도 이어지고 있다고 토로합니다.
이탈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 운행 시간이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어떤 컨디션 조절 시간이라든지 식사 시간을 제가 만들어 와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무리하게 과속운전도 하고.
버스기사 부족으로 운행이 제대로 되지 못하는 이유가 큰데 상대적으로 처우가 더 열악한 마을버스의 경우엔 운수종사자 정원 육백팔십삼 명 가운데 백십구 명, 십칠 퍼센트 정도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만성적인 경기 지역 운수종사자 부족 문제에 용인시가 자체 대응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화성에 있는 양성기관 외에 시내의 자체 기관을 지정해 운영해서 종사자를 보다 빠르게 양성한다는 겁니다. 운수종사자가 가까운 곳에서 편리하게 교육을 받도록 하고 학원 수료 이후 육 개월 이상 근무할 경우 처우 개선비를 지급해 학원비 부담도 덜어줄 예정입니다. 용인시는 이를 통해 지역 버스 운행률을 이십 퍼센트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체 양성교육을 통해 신규 운수 종사자를 확충하고 올해부터 시행되는 운수 종사자 처우 개선 사업을 통해 용인시 노선버스 운행률을 이십 퍼센트 증가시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지자체와 협약을 맺은 운수업체들은 버스 차량과 종사자를 확보해서 배차 간격을 줄여간다는 계획입니다. 운수 종사자에겐 육 개월마다 지원금이 주어질 예정인데 업체들은 이 제도가 특히 종사자 이탈을 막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을버스는 일 년도 근무를 안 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런 육 개월 단위로 지원금을 지원하는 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용인시는 올 한해 운수종사자 처우 개선에 칠억 이천만 원을 쓴다는 계획입니다. 이런 대응책이 지역버스 운영 문제의 해법이 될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Btv 뉴스 김효승입니다.